모두의 채용톡톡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네, 열정과 혁신으로 기업을 일군 총수들의 찐 성공 스토리, 차쌤이 총대맨 총수 없는 총수담화 총총총 시간입니다. 트러스트원 컨설팅의 차재원 강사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쌤. 12월도 이제 조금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네.
쌤, 올 한 해 돌아보면서 어떤 것들이 좀 기억에 남으셨나요?
사실 뭐 한순간 한순간이 기억에 남지만 저는 오늘 아침 저희 대기실에서 있었던 토크가 기억이 납니다.
네. 뭔데요?
그 대기실에서 이제 다른 프로그램 출연하시는 캐스터님이랑 저희 헤어 선생님, 저 이렇게 세 명이서 이제 대기를 하고 있는데 맛집 얘기가 나왔어요.
네. 음. 네. 네. 아.
어디가 맛집이냐. 그러면서 이제 주류에 대한 얘기가 나왔는데 나름 호기롭게 제 나름의 이야기를 펼쳤는데 결론은 제가 제일 술을 못 마시는 알코올 쓰레기인 걸로 알스가 되어버렸어요.
네. 네. <laughs> 아.
그래서 굉장히 민망하고 대기실에서 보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제일 술을 못하는 사람으로 결론이 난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
근데 그렇다고 그분들이 잘하는 건 또 아닌데 제가 굉장히 못 마시고 맛집만 좋아하는 걸로 그렇게 정리가 돼요.
네. 아. 네. 오늘 한 해가 되게 뜻깊은 날이지 있었을 것 같은데 그런 날이 좀 없으셨나 봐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하루하루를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뭐 그닥 뭐가 특별했다 이런 거 보긴 어렵고 한 10월 말쯤에 한번 회식했던 거 기억나네요.
<laughs> 네. 아, 그렇군요.
저희 방송국 프로그램.
아. 네.
그래서 어떤 연말에도 회식 같은 게 좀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도 기대를 해보게 됩니다.
네. 벌써 12월 중순인데 연말 계획 있으세요?
피디님 개인 카드로 또 사주시겠죠. 네. 제 얘기 안 듣고 바로 또 바로 끊으시네요.
<laughs>
연말 계획 많죠. 뭐 여러 가지 강의 계획들도 있는데 쉴 때는 영화를 볼 좀 계획이 있어요.
네. 아.
영화는 또 이제 요즘 핫한 영화들도 영화관 가서 봐도 좋지만 예전에 인기 있었던 영화들을 다시 보는 것도 좀 괜찮거든요.
네.
뭐 볼만한 영화들 있다면 좋을 텐데 여기 대본에도 나와 있는데 MC 연지는 봤던 영화 또 본 적 있는지, 한 번 본 거 말고 여러 번 본 영화가 있는지를 먼저 물어보라고 하는데 제가 잠시 뒤에 할 얘기랑 관련이 있나 봐요.
음. 네. 네. 네.
혹시 자주 보시는 영화, 반복해서 보시는 영화요?
아, 네. 저는 대체적으로 그 영화를 한 번 보고 또 보는 걸 별로 좋아하는 타입은 아니에요.
아, 그래요? 네.
그런데 그 내 머릿속의 지우개라고 그 영화를 아, 네.
아, 그쵸. 이거 맞으면 나랑 사귀는 거다. 아, 그래요?
그거 한 3번 봤습니다.
제가 뵌 이래로 가장 행복한 모습으로 지금 영화를 보시는데 정우성 씨가 좋아서 보신 거 아닙니까?
<laughs> 네. 네, 너무 멋있더라고요.
아, 그쵸. 그 2004년 작이죠.
아, 네.
근데 본인 4살 때 영화를 이렇게 자꾸 보시는 게 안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 예, 너무 예전 영화니까요.
네. 왜요? <laughs> 왜 안 좋을까요? 아, 그런가요?
최근에 그렇게 반복해서 보는 거.
네.
저도 사실 여기 저도 적어놨긴 했는데 저는 좀 영화를 막 액션이 막 난무하고 피혈이 낭자, 막 혈이 낭자한 그런 것들보단 좀 소소한 영화들을 좀 자주 보는 편이에요.
네. 음. 그러니까요. 저도요. 네.
실제로 제가 적어드렸는데 이 멋진 하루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네.
2008년작입니다.
음.
MC 연지 8살 때 나온 영화인데 전도연, 하정우 주연의 영화입니다.
네.
이게 주인공인 남자 하정우 씨가 전도연 씨의 돈을 빌리고 안 갚은 거예요. 그래서 그 돈을 받으려고 전도연 씨가 하정우 씨를 찾아가서 내가 지금 당장 돈이 없기 때문에 내 지인들에게 돈을 꿔서 갚겠다라고 하면서 돈을 꾸는 그 사람 사람마다 만나면서 벌어지는 그런 소소한, 그러니까 우디 앨런 스타일의 그런 영화.
네. 음. 네.
저희 PD님이 뭔 말하는지 저희 PD님 아실 거라고 보고요.
네.
그 밖에도 이제 우디 앨런 얘기했으니까 매치 포인트라는 영화를 얘기를 안 드릴 수가 없습니다. 스칼렛 요한슨이 나와서 본 게 아니라 내용이 좋아서 본 거니까 한번 깨알같이 봐주시면 좋고요.
네.
또 월터의 상상은 현실이 된다. 이 영화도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혹시 보신 적 있나요?
처음 들어봐요.
이 영화 한번 보셔야 됩니다.
아, 그래요?
되게 무기력하게 살던 사진 매거진의 직원분이 과감하게 상상을 현실화하는 과정, 여행을 떠나고 막 아일랜드로 떠나고 막 그런 재미있는 일화거든요.
네. 네. 네.
CEO를 소개해야 될 시간에 투데이잡스 같은 영화 소개를 하게 돼서 굉장히 <laughs> 죄송한데 어쨌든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 꼭 기회 되시면 영화로 봐주셔도 좋겠어요.
네. 네. 네, 저희 프로그램을 MZ분들이 많이 시청을 하실 것 같은데요. 저희가 다 올드 스쿨 영화가 나와가지고 민망하네요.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MZ 코어들은 이런 영화 보지 않아요.
맞아요.
저희 프로 안 봐요.
<laughs> 네.
예, 예. 괜찮아요. 저희 또래들이 볼 거, 내 또래들이 볼 거라고 봐요.
<laughs> 아, 알겠습니다.
네네네.
선생님, 설마 오늘 총총총 시간을 통해 좀 소개해 주실 내용과 지금 이 오프닝이 겹치는 걸까요?
그렇죠. 네, 그렇죠. 이 빌드업을 하는데 정확하게 4분이 소요가 됐습니다.
네. 네.
이 얘기 하려고 말이죠.
네.
트렌드 키워드로 몇 주를 했는데 더 이상 트렌드 키워드와 관련된 CEO가 나오질 못해서 개연성 있게 상상을 현실로 만든 CEO 두 분을 소개해 드리려고 오늘 오프닝을 이렇게 깔아보았습니다.
네. 흥미로운데요. 그럼 오늘은 이 풍부한 상상력으로 기업을 일군 또 성과를 거둔 기업들과 브랜드를 만나보도록 할 텐데요.
네. 네.
첫 번째 기업과 CEO 소개해 주실까요?
예, 사실 국내 시장에서 상상을 현실로 만들 수 있는 분들을 만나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해외에서 이러한 혁혁한 공을 세운 CEO 두 분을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
네. 네.
첫 번째는 바로 코인베이스의 CEO 브라이언 암스트롱입니다. 사실 투자 시장의 전통적인 강자였던 주식이나 선물이 아니라 가상자산을 거래하는 플랫폼을 만든 이 코인베이스. 10년도 채 되지 않은 암호화폐 업계가 엄청난 부를 이루게끔 해주는데 큰 역할을 했던 것이 바로 이 코인베이스입니다.
네.
누군가가 평생을 통틀어도 갖기 어려운 화려한 수식어를 여러 가지 갖고 있는 가상화폐 시장의 황태자 브라이언 암스트롱은 캘리포니아 출신의 1983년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텍사스주에 있는 라이스 대학교에서 컴공을 그리고 경영학과를 같이 전공을 했고요.
네.
컴퓨터공학 석사학위를 마친 다음에 IBM의 개발자 그리고 에어비앤비에서 엔지니어를 하는 다양한 사회활동들을 이어왔습니다. 그 가운데 이제 비즈니스 매칭 튜터를 연결해주는 온라인 학습 기업 universitytutor.com이라는 것을 또 별도로 운영을 했던 적도 있고요. 평범한 공학도로서 가상화폐랑은 별 무관한 20대 후반과 30대를 달리던 중에 그가 가상화폐와 관련이 있게 되는 운명적인 만남을 거두게 됩니다.
실제로 이 코인베이스가 등장을 한 이후부터 기존의 코인 시장에 있던 플랫폼들과는 좀 더 직관적이고 거래량이 많아질 수밖에 없는 다양한 프로모션을 일구어가면서 사실상 미래에는 가상화폐 거래소가 주식시장 거래소를 대체할 날이 올 것이라는 걸 예측을 한, 그리고 실무를 담당하는 많은 기획자와 엔지니어들과의 협업 속에서 오늘날의 코인베이스의 역할이 이루어졌다고 볼 수 있겠죠.
네. 네.
실제로 코인베이스의 거래소가 2012년도 샌프란시스코에서 출범한 이후부터 아프리카, 아시아, 남아메리카, 북아메리카, 호주, 유럽 등 102개국에서 서비스를 지원하는 세계 최대 규모의 가상화폐 거래소로 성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럼 이 브라이언 암스트롱 창업주만의 이 상상을 현실로 만든 내용을 소개해 주실까요?
예, 일단 이름부터가 <laughs> 친숙한 이름 브라이언 암스트롱.
네. 네.
뭔가 일을 잘할 것 같은 느낌 나지 않습니까?
맞아요. 네.
제가 얘기도 안 끝났는데 바로 대답이 나오는 거 보니까 정말 그렇게 느꼈나 봅니다.
<laughs> 네.
그래서 오늘의 CEO 키워드 첫 번째는 브라이언은 비트코인을 진짜 진짜 좋아해.
네.
Since 2010으로 잡아봤습니다.
<laughs> 네.
일단 직장인 시절 이분이 이제 에어비앤비에서 엔지니어를 했다고 했는데 이제 결제 시스템으로 엔지니어를 했다는 겁니다.
네.
2010년도에 우연한 계기로 이 잘 나가던 직장인이었던 이 브라이언이 신원 미상으로 알려진 사토시 나카모토 씨 혹은 나카모토라고 불리우는 집단에서 만든 백서. 그러니까 백서라는 게 이제 가상자산이 어떻게 생기게 되었고 어떤 원리와 구동, 체계들이 잡히게 되었는지가 잘 요약된 페이퍼를 백서라고 합니다. 이 백서를 작성한 사람의 내용을 보면서 조작이 불가능하고 거래가 투명성이 있는 화폐가 가상자산으로 존재한다고 라는 점에서 새롭게 흥미를 끌게 되었던 것입니다.
네.
실제로 언론의 인터뷰를 통해서 볼 때 책을 읽은 후에도 머릿속에 계속 비트코인이 떠올랐어요 라고 인터뷰를 밝혔던 걸 보면 그에게 신선한 충격이 있었던 것입니다.
네.
이런 가상자산을 하드월렛이라는 가상의 월렛에 들여놓고 그 안에서 저장한 걸 바탕으로 네트워크상에서 다른 사용자들과 P2P로 교환을 할 수 있다라는 이런 신선한 충격은 현재의 어떤 그 기존에 있는 자산 시스템을 넘어서 새로운 자산 시스템, 어떤 중개 거래 시스템으로 발전을 할 수 있고 화폐의 기능이 새롭게 이런 코인 기반으로 변화될 수 있다는 것을 감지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네.
더군다나 숙박 공유업체인 에어비앤비의 결제 시스템 엔지니어를 담당했기 때문에 결제 시스템적인 측면으로 보더라도 새로운 발견이었다. 따라서 이것을 그냥 단순 투자자로서 내가 온라인 결제와 송금에 대한 재화 거래보다도 편리하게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쪽으로 생각을 확장한다면 좀 더 나은 세상이 펼쳐지지 않을까라는 상상을 조금씩 현실화하는 데 의견을 드리게 된 것입니다.
네.
결국 비트코인의 매력에 빠진 그는 가상화폐 시장의 전망과 사업화에 대한 고민 끝에 골드만삭스 출신의 프레드 에르삼을 만나서 가상화폐 거래소인 코인베이스를 창업하게 이르게 됩니다.
네. 아, 이분이 지금 비트코인의 매력에 푹 빠지고 그 이후부터 창업을 결심하게 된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아무래도 세상에 없던 사업 아이템을 구축하는 것도 그렇고 그것을 실제로 사업화하는 과정이 쉽지가 않았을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사실 뭐 비트코인의 존재는 MC 연지나 저나 일찍부터 알았습니다.
네. 네.
하지만 대부분 그거를 직접 구매하거나 이렇게 소유하려고 했던 적은 아무도 없었죠.
네.
예전에 유명 개그맨 분이 그 비트코인으로 짜장면을 결제했던 유명한 짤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 결제했던 개수로 지금 아파트 한 채를 사고도 남을 그런 개수로 짜장면을 바꿔 먹었던 기억들.
아. 네. 네. <laughs>
실제로 이런 부분들이 아, 이거 남들이 안 된다고 하는 부분을 가능케 했던 데에는 확실한 신념이나 우리가 보는 것보다 좀 더 먼 미래를 보고 좀 큰 그림을 그렸던 모습에서 비롯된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실제로 2012년도에 샌프란시스코의 방 2개짜리로 시작했던 그 코인베이스의 시작점을 본다면 브라이언 암스트롱의 노력과 선구안을 좀 엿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텐데요.
네. 네.
기존에 있던 그 어떤 비트코인에 대한 기준들을 좀 약간 좀 안 좋은 이미지들, 많은 뭐 투기 세력들이나 음성적인 안 좋은 단체들에서 이거를 수익화하는 수단으로만 쓰는 것이 아니라 비트코인을 좀 더 대중화하는 쪽에 초점을 둔 것에 무게가 쏠린다는 것입니다.
네.
거래소를 통해 주식 투자하듯이 쉽게 살 수 있었던 현재와 달리 2012년도만 하더라도 가상자산 거래소가 가상자산의 가격을 올려놓는 수준이라든지 아니면 이 플랫폼을 바탕으로 P2P로 그 사용자들끼리 교환을 하는 형태에서 그쳤던 것이 초기 가상화폐 거래소의 기능 중에 하나였습니다.
네.
왜냐하면 이 비트코인 같은 것들은 복잡한 채굴 과정이 필요로 했는데 노드라는 것을 통해서 이 채굴을 해야 됐던 것입니다. 실제로 한 코로나 전만 하더라도 뭐 서울의 한 수서라든지 일원동 이런 일대에 지하 창고 같은 데서 빈 PC에다가 노드를 설치해놓고 그 채굴을 하셨던 그런 분들이 많이 한동안 또 있었던 것이 기억이 나네요.
네.
어쨌든 프로그램을 내려받고 네트워크를 구성한 노드 작동을 통해서만 비트코인을 채굴하는 것에 조금은 한계가 있고, 이런 것들이 비트코인의 대중화에 어려움이 있었던 부분이기 때문에 개발자 출신이라는 본인의 강점을 살리고 비트코인 채굴과 보관의 복잡한 과정을 모두 생략해서 은행에서 이용하듯이 손쉽게 가상화폐를 보관하고 거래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게 되면서 오늘날의 가상자산 거래소의 하나의 이정표 혹은 성공 방정식을 세웠다. 이렇게 좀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런데 이쯤에서 궁금한 점이 있습니다, 쌤. 이 코인베이스 설립 시점에 비트코인 가격이 지금처럼 꽤 큰 금액이 아니었을 것 같은데 어떤가요?
그렇죠. 실제로 6달러라고 확인이 되더라고요.
네.
이 대본을 준비하면서 굉장히 현타가 왔습니다.
네.
이 6달러면은 내가 먹었던 그 탕수육, 파스타 안 먹고 요거 하나 샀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죠.
<laughs> 네. 그러니까요.
5,800만 원 정도라고 하던데 엄청난 금액이죠.
네.
근데 이제 이런 초기에 구매를 적은 금액에 할 만큼 또 채굴이 또 많이 이루어지지도 않았던 적, 그러니까 비트코인을 하나 채굴을 하는데 드는 돈이나 전기세가 더 많이 드는 그런 이슈 속에서 기존에 있던 거래소들의 문제점들도 하나씩 발견이 되었던 좀 약간 혼란스러웠던 시기에 코인베이스의 사업이 많이 체계가 잡혔던 것이 있었습니다.
네. 아. 네.
실제로 보면 2014년도 글로벌 2위 거래소라고 했던 마운트 콕스가 해킹으로 무너지고요.
네.
비트코인은 반감기라고 해서 고가의 금액에서 반 정도의 금액으로 또 내려오는 어떤 구매의 어떤 흐름이라는 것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때문에 기득권층이 통제하기도 어렵고 개발자들의 숫자 놀이에 불과했던 것들이 아닌 금융시장의 주류가 곧 비트코인이 될 수 있다라는 흐름 아래에서 꾸준한 인프라 투자를 통해 2021년에 마침내 시가총액 1조 달러를 비트코인이 돌파하게끔 했던 큰 역할을 했던 게 바로 코인베이스였습니다.
네.
보스턴 컨설팅 그룹에 따르면 2021년 말 기준으로 글로벌 가상자산 규모가 4,300조 원 수준에 이르고 국내에만 하더라도 300여 조 원이 넘는다고 하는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땐 비트코인의 대중화를 결국 현실화시켰던 것이고 굉장히 금액이 저평가받았던 그 시절에도 먼 미래를 보고 상상을 현실화했던 노력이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네, 이런 여러 우여곡절 끝에 오늘날의 가상자산 거래소들의 시작점이 된 것 같은데요.
네.
그래서 현재 가상자산하면 코인베이스라고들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만큼 성장을 한 건가요?
사실 이제 한 번만 하는 사람은 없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네.
한 번 이 시장에 발을 디디게 되면 워낙 등락이 심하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 대한 risk taking에 좀 멘탈이 강하신 분들이라든지 본인께서도 브라이언 암스트롱까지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인기 있는 가상화폐 거래 이것을 뭐 이렇게 이런 거래소에 맡기는 게 보안상으로 문제가 있진 않을까 하는 걱정들이 있는 전 세계 많은 투자자들도 이제는 코인베이스 안에서 적극적인 투자를 하게 되었고요.
네.
그 이후에도 코인베이스 말고도 뭐 바이낸스라든지 다양한 거래소들이 많이 또 양성이 되는 효과까지 거두게 됩니다.
네.
거래 수수료가 합리적이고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모바일로도 즉시 거래가 가능하고 초보자들도 즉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가상화폐 거래소로 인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브라이언 암스트롱이 가상화폐 거래소 시장 업계의 태조 이성계라는 별명을 제가 붙였거든요. 아무도 붙이지 않았는데 부의 성과를 이루게 된 것은 이런 중개 수수료적인 측면이 아니고요. 실제로 코인베이스가 나스닥에 상장이라는 효과까지 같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점에선 브라이언 암스트롱이 샌프란시스코에서 약 11년 전에 방 두 칸에서 했던 꿈꿨던 일들이 실제 현실화되고 부를 축적하는 성과로도 연결이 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이 첫 번째 CEO 브라이언 암스트롱을 통해서 우리가 좀 얻을 만한 사항은 어떤 게 있을까요?
예, CNN에서 우리 브라이언 암스트롱에 대한 평가를 했던 표현이 있습니다.
네.
인류의 부를 선사한 프로메테우스와 같다. 아, 이게 참 이런 오글거리는 비유를.
네. <laughs>
어쨌든 코인베이스를 설립하지 않고 에어비앤비 엔지니어로만 계속 일했다면 오늘날의 이 가상화폐 시장이 이 정도로 커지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편리한 가상자산 거래, 비트코인의 대중화를 이끌었다라는 점은 본인이 생각했던 시장을 그냥 혼자만의 생각이 아니라 실제 대중적으로 많은 사람들의 현실로 이끌어냈던 동기와 원류가 있고 미래를 내다본 그의 안목 또한 주요하게 작용했기 때문에 우리도 어떤 현상이나 상황에 있었을 때 그냥 눈앞에 있는 것에 급급하지 말고 먼 좀 기간을 두고 좀 장기적인 안목으로 바라보는 것이 또 다른 성과로 새로운 물줄기로 이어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네. 네, 그리고 도전 정신도 중요한 것 같아요.
예, 근데 이제 도전 정신도 막무가내의 도전은 아니고요.
네.
명확하게 좀 기준이 있고 이게 잘 될 것이라는 합당한 근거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도전이 아닐까 생각도 해봅니다.
기준이 있고. 네, 그럼 이어서 풍부한 상상력으로 사업을 일구고 성과를 거둔 두 번째 CEO도 만나볼까요?
예, 두 번째 CEO는 최근 뉴스를 통해서 많이 등장했던 챗GPT의 아버지라고 불리우는 오픈AI의 공동 창업자 겸 최고 경영자, 잠깐 회사 나왔다가 다시 돌아온 샘 올트먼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실리콘밸리의 영웅으로 통하는 그가 마크 저커버그나 일론 머스크의 뒤를 이을 테크 기반의 리더로선 차세대 주자라고 많은 이들의 기대를 한 몸에 받고 있는 분인데요.
네.
1985년도 시카고에서 태어난 그는 2005년도 스탠퍼드대 컴퓨터과학과를 중퇴했고 2005년도 같은 해에 루프트라는 스타트업을 공동 창업을 했습니다. 이 창업한 회사를 4,340만 달러에 2012년도에 매각을 했고요. 벤처캐피털이 대표로 들어온 뒤 일론 머스크와 오픈AI를 같이 창업을 했고 오픈AI 챗 GPT를 2022년도 하반기에 출시를 하게 되는 인물입니다. 실제로 그는 이제 어릴 때 세인트루이스에서 피부과 의사인 어머니와 두 남동생과 같이 살았다고 하는데요. 유대인 핏줄을 물려받았다 정도를 빼고는 아버지에 대한 정보는 알려져 있진 않은 채 코딩에 대한 관심이 많았던 어린 시절부터 8살 때 맥킨토시를 통해 프로그래밍이 뭔지를 익혔다고 합니다.
우와.
19살에 진학을 했던 컴퓨터 과학과 스탠퍼드대에서의 학업이 조금은 지루하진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좀 본인이 실질적인 사업화할 수 있고 본인이 관심 있어 하는 부분들을 실제 현실화하는데 혁혁한 공을 세운 그런 인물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샘 올트먼 하면 정말 요즘 뉴스를 통해서 많이 접하게 되는 인물인데요.
네.
이분 통해서 상상을 현실로 만든 사업과 노력에 대해서 내용을 알려주실까요?
예, 샘 올트만의 성공 비결은 자기 효능감이 나의 힘이다. 이렇게 좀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실제로 그가 여러 가지 사업과 내용들에서 시작점은 바로 2005년도에 학교를 그만두고 창업을 했던 루프트라는 스타트업 때 이야기부터 거슬러 올라갈 필요가 있습니다.
네.
친구들과 창업을 해서 위치 기반 소셜미디어 앱을 개발을 한 것인데요. 2012년도에 4,340만 달러를 받고 매각을 한 이후에 이게 그냥 이렇게 매각을 하고 나면 뭐 이제 여유롭게 여생을 즐길 수도 있는 부분인데 내가 관심 있는 분야가 한 곳에 몰입을 했다기보단 다양한 분야의 사업의 범위를 넓히고 본인이 평소 관심 있어 하는 상상들을 현실화하는 사업 아이템들로 확장을 시켜나갔던 인물로 좀 우리가 묘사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네.
실제로 많은 어떤 뭐 벤처 투자자들 혹은 파트너들과의 어떤 관계 속에서 2014년도에 Y 콤비네이터의 파트너로 참여를 하게 되면서 빌 게이츠의 19살 때의 모습 보는 것 같다라는 세간의 평가를 또 받게 되었습니다.
네.
해서 다양한 스타트업들, 뭐 우리가 흔히 알 수 있는 레딧이나 에어비앤비, 코인베이스, 드롭박스를 비롯한 곳들의 많은 이런 3천여 곳의 스타트업에 투자를 하게 되었다고 하고요. 이러한 씨앗을 뿌린 끝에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많은 앱 서비스들이 우리네 일상 속에서 잘 녹아내려지게 됐던 그런 배경이 아닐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네, 보면 탄탄대로 자신의 강점을 발휘해서 이 성과를 이어오는 점이 인상적인데요. 스탠퍼드 대학교 중퇴를 했다고 하는데 그건 좀 아깝지 않았을까요?
그렇죠. 저라면 아깝고요.
네.
제가 우리 쌤 아빠면 너 왜 그러는 거냐고 졸업은 하고 하라고 했을 것 같은데 뭐 아깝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이 투자 회사였던 Y 콤비네이터를 2019년에 회장직으로 한 발 물러난 이후에 일론 머스크와 2015년도부터 함께 공동 설립했던 오픈 AI의 챗 GPT 개발에 집중을 하게 된 것입니다.
네.
실제로 올해 초부터 굉장한 화제가 됐었던 이 챗 GPT. 하지만 오픈 AI의 이 설립 목표가 단순한 수익을 벌기 위한 것이 아니라 샘 올트먼의 어떤 상상을 현실화시켰던 부분들 혹은 그 현실 가운데서 우려됐던 부분들을 잘 hedging하기 위해서 있던 창업 이 오픈 AI 설립의 목표를 좀 만나볼 수가 있었는데요.
네. 네.
바로 인공지능이 사고로 인간을 제거하는 것을 막자라는 것이었습니다. 이게 뭐 무슨 코믹스나 아니면 뭐 마블류의 이야기에서나 나올 법한 그런 이야기일지 모르지만 실제로 인공지능이 고도화로 발달하게 되면 기본적인 업무들이 많이 제약을 받게 되고 전문적인 영역에서 일손이 쉽게 줄어드는 것을 볼 수가 있잖아요.
네. 네.
실제로 제가 며칠 전에 뭐 종편사 주말 뉴스를 소개하는 그 막간을 이용한 그 브릿지 타이밍의 내용을 봤는데 그 캐스터분의 AI 모델이 말을 하는 거였더라고요.
네.
텍스트만 입력을 하고 그냥 말로 하는.
우와.
결국 아나운서분들의 설 길을 잃어가는 건 아닌가. 아, 이 얘기를 갑자기 왜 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연합뉴스 최고 말씀을 드리고요.
네. <laughs>
여러 가지 내용들을 비추어 봤을 땐 소득이 없고 일자리가 없는 이런 전문 영역부터 여러 가지 영역들을 뒤로 한 채 오픈 AI 기반의 어떤 다양한 서비스들은 일자리를 막고 사람은 사람답게 일을 할 수 있고 편리한 세상을 구축할 수 있게끔 AI가 인공지능이 사람을 지배하지 않는 방향으로서 AI의 등장을 좀 순방향으로 현실화시키는 데 목적을 두었다.
네.
이렇게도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이 밖에도 샘 올트먼만의 상상을 현실화한 노력들 어떤 게 있었을까요?
오늘 가상자산 얘기를 많이 하게 되어서 좀 부끄럽긴 한데요.
네.
저는 하진 않으니까. 샘 올트먼이 2020년에 월드코인이라는 회사를 또 수립을 했대요.
네. <laughs>
이 월드코인이 홍채를 인식해서 디지털 화폐를 안전하게 전달하는 기술 구현. 사실 저는 홍채 인식이라는 표현이 뭐 저 개인의 사견입니다만 물론 훌륭한 기술이지만 이것까지 되면 이게 과연 안전할까라는 의문은 있거든요.
네.
예를 들어서 그 사진을 그대로 홍채 인식을 하면 아직까지는 사진만으로도 홍채가 그 실제 인물이랑 인식이 된대요.
된대요.
그러면 남이 내 사진을 갖고 이렇게 홍채 인식하면 나로 결제가 될 수도 있는 그런 위험성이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의 위험성은 앞으로 좀 더 기술 보완이 돼야겠지만 어쨌든 좋은 거니까 월드코인을 통해 더 나은 금융 시스템을 코로나 이후, 팬데믹 이후에도 이렇게 만들어간다는 노력들을 보면 월드코인의 보편적 가치, 즉 오픈AI CEO다운 세계를 안전한 방향으로, 순 방향으로 변화시키고자 하는 노력들도 만나볼 수가 있었습니다.
네. 네, 다들 이 상상을 현실화한다는 노력을 해서 이 사업을 일구는 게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네.
쌤은 이 사례를 통해서 어떤 내용을 전해주고 싶으셨을까요?
예, 실제로 샘 올트먼의 유명한 인터뷰가 있습니다.
네.
우리 앞에 미래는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거대하다. 인공지능 시대의 부는 흔하고 사람은 더없이 귀중하다라는 점입니다. 상상의 끝이 편리함일 줄 알았지만 굉장히 무서울 수도 있는 미래가 그려졌던 샘 올트먼의 현실 속에서 인간 본연의 가치를 지켜나면서 AI 기반의 부를 그리고 다양한 편리함을 제공하자는 어떤 자기 사업의 원류를 잘 지켜나가는 모습 속에서 우리가 상상을 현실화하는 방향에서 또 다른 지점을 고민해 봐야 될 부분도 아닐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네, 맞습니다. 혹시 차쌤도 평소에 현실화하고 싶은 상상이 있으셨을까요?
야, 글쎄요. 이거는 <laughs> 제 예상을 못했는데 저희가 먹기로 했던 만둣국 올해 꼭 상상을 현실로 해서 먹어봤으면 합니다.
<laughs> 네, 저희 일반인들은 그 정도의 이제 상상을 현실화하죠.
워낙 바쁘시다 보니까. 네. 그렇죠.
네, <laughs> 그렇게 차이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일단 상상 현실할 수 있는 것부터, 할 수 있는 것부터라도 제대로 하자.
네, 네, 차근차근 하도록 하겠습니다.
Step by step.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열심히 해야죠. 네. 네.
지금까지 트러스트원 컨설팅의 차재원 강사님과 함께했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